세계는 숨막힐 듯 아름다운 목적지로 가득하지만 아름다움 뒤에는 종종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눈부신 미소, 이국적인 해변, 고대 기념물 뒤에는 전쟁, 범죄, 공포로 얼룩진 장소들이 있습니다. 오늘 세계 탐험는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십오 개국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일. 베네수엘라, 미의 여왕들과 낙원의 덫. 베네수엘라는 키 크고 우아하며 자신감 넘치는 여성들로 세계를 매료시킵니다. 이 나라는 다른 어떤 나라보다 많은 미스 유니버스 우승자를 배출했으며 베네수엘라의 아름다움은 어디에서나 찬사를 받습니다. 겉으로는 황금빛 카리브해 해변, 울창한 아마존 숲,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폭포인 앙헬 폭포 등 낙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매력 뒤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범죄율 중 하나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수도 카라카스는 라틴 아메리카의 살인 수도로 불리며 대낮에도 납치와 강도가 발생합니다. 경제 붕괴로 수백만 명이 빈곤에 시달리면서 평범한 가정은 절망에 빠지고 관광객은 위험에 노출됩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 사람들은 여전히 따뜻하고 그들의 유산을 자랑스러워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음악, 춤, 카니발 에너지를 이어갑니다. 베네수엘라는 극단적인 나라입니다. 매혹적인 아름다움, 강인한 여성, 자연의 경이로움이 있지만 저, 콜롬비아, 매혹적인 여성과 카르텔의 그림자. 콜롬비아 여성은 빛나는 아름다움과 불같은 정신으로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데인에서 칼리에 이르기까지 살사 클럽과 번화한 거리를 밝히는 활기찬 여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나라는 우뚝 솟은 안데스 산맥, 커피 농장, 카리브해 해변, 식민지 시대 마을 등 숨막힐 듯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콜롬비아는 오랫동안 마약 카르텔의 그림자 아래 살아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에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메데인 카르텔은 이 나라를 전쟁터로 만들었습니다. 많은 것이 바뀌었지만 폭력, 부패, 조직범죄는 여전히 이 나라를 괴롭힙니다. 관광객은 카르타헤나나 보고타와 같은 다채로운 도시를 즐길 수 있지만 너무 멀리 모험을 떠나면 카르텔 통제 지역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습니다. 콜롬비아 여성은 매력과 회복력을 상징하며 수십 년간의 유혈 사태를 견뎌온 사회에서 번성하고 있습니다.
삼. 멕시코, 낙원 같은 해변과 치명적인 카르텔. 멕시코는 칸쿤의 햇살 가득한 해변, 정글 속에 우뚝 솟은 마야 피라미드, 마리아치 음악이 울려 퍼지는 거리, 풍미가 춤추는 타코를 파는 노점상 등 대조적인 땅입니다. 열정과 아름다움으로 유명한 멕시코 여성들은 이 문화의 심장입니다. 하지만 이 활기찬 모습은 어두운 현실을 감추고 있습니다. 카르텔의 국가 장악력은 무자비합니다. 마약 밀매, 갈취, 암살이 전 지역에 걸쳐 공포를 퍼뜨립니다. 툴룸이나 아카풀코와 같은 관광 명소에서도 예고 없이 폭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여행자들은 납치와 강도가 여전히 현실적인 위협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안전한 지역에서 너무 멀리 벗어나지 않도록 권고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멕시코는 에너지, 즉 죽은 자의 날 축제, 다채로운 시장, 가족 간의 유대로 단결된 공동체를 통해 번성합니다. 그것은 축제이자 공포이며 아름다움이자 잔혹함입니다. 사. 엘살바도르, 엠에스 십삼의 통치. 엘살바도르는 중앙아메리카에서 가장 작은 나라지만 그 명성은 엄청나고 무섭습니다. 화산과 태평양 해변의 땅으로 알려진 이곳은 관광 보석이 될 수 있었습니다. 대신 갱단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나 엘살바도르에 뿌리내린 악명 높은 엠에스 십삼 갱단은 무자비한 통제로 동네를 지배합니다. 갈취, 마약 밀매, 살인은 일상생활의 일부입니다. 특히 여성들은 끊임없는 위협, 괴롭힘, 학대, 공포에 시달립니다. 정부는 대규모 체포와 군 순찰로 강력하게 단속했지만 상처는 깊습니다. 엘살바도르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은 국립공원, 서핑 해변, 산악마을을 조심스럽게 탐험하지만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폭력 속에서도 회복력이 있습니다. 엘살바도르 사람들은 따뜻함, 국가 요리인 푸푸사에 대한 자부심, 생존 의지로 유명합니다. 온두라스, 세계 살인 수도.
온두라스는 카리브해 섬으로 축복받았는데 로아탄과 우틸라는 산호초와 수정처럼 맑은 물을 찾는 다이버들에게 꿈의 장소입니다. 이 나라는 또한 울창한 산, 코판의 마야 유적, 다채로운 문화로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러나 온두라스는 오랫동안 세계 살인 수도라는 암울한 꼬리표를 달고 다녔습니다. 산 페드로 술라는 한때 많은 전쟁 지역보다 높은 살인율을 기록했습니다. 갱단과 마약 밀매업자들이 도시를 장악하고 있으며 일반 사람들은 끊임없는 폭력의 위협 속에서 살아갑니다. 여성과 어린이는 종종 빈곤과 착취의 악순환에 갇혀 가장 취약합니다. 온두라스를 감히 탐험하는 관광객들은 따뜻함, 환대, 특별한 자연의 아름다움을 발견하지만 극도로 조심해야 합니다. 온두라스는 낙원이자 위험입니다. 육. 나이지리아. 보코하람의 테러 속에서 강인한 여성들. 나이지리아는 놀라운 에너지가 넘치는 땅입니다. 아프로비트 음악은 전 세계 댄스 플로어를 채우고 놀리우드 영화는 할리우드의 버금가는 제작량을 자랑하며 라고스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역동적인 도시 중 하나입니다. 특히 나이지리아 여성들은 자신감 넘치고 세련되며 지역사회에서 강력한 존재로 존경받습니다. 그러나 나이지리아 북동부에서는 보코하람이라는 이름이 공포를 퍼뜨립니다. 이 극단주의 단체는 폭탄 테러, 습격, 대규모 납치를 자행했습니다. 세계는 이천십사 년 치복에서 발생한 이백 명이 넘는 여학생 납치 사건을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이는 이곳 여성들이 직면한 위험을 끔찍하게 상기시켜줍니다. 폭력, 부패, 사기가 이 나라를 괴롭히지만 나이지리아는 여전히 회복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이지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유산, 음식, 예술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여행자들에게 나이지리아는 역설적인 곳입니다. 놀라운 문화적 풍요로움을 제공하지만 안전은 결코 보장되지 않습니다. 음악과 화려함 뒤에는 끊임없는 생존 투쟁이 숨어 있습니다. 파키스탄, 산, 신비주의, 그리고 위험한 분열.
파키스탄은 숨막힐 듯한 풍경을 자랑하는 나라입니다. 카라코람 산맥은 지구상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인 케이투를 포함하여 세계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들이 솟아 있습니다. 모험가들은 훈자 계곡을 트레킹하거나 얼음강처럼 보이는 빙하를 바라보는 꿈을 꿉니다. 그러나 이곳의 위험도 그만큼 높습니다. 정치적 불안정, 종교적 극단주의, 인도와의 국경 분쟁으로 파키스탄은 불안정합니다. 여성들에게 엄격한 사회적 규칙은 자유가 제한됨을 의미하며 외국인 여성 여행자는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테러 공격과 납치는 국가에 상처를 남겼지만 헤드라인 너머에는 수피 음악인 카왈리, 풍부한 비르야니와 케밥, 전통의 뿌리를 둔 환대가 있는 파키스탄 문화가 맥동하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종종 따뜻함과 관대함으로 손님을 맞이합니다. 파키스탄은 위험과 경이로움이 충돌하는 곳입니다. 웅장한 산과 문화적 보물이 깊은 분열에 가려져 있습니다. 팔. 아프가니스탄, 여성의 자유가 사라진 곳. 아프가니스탄은 험준한 산과 고대 역사로 형성된 땅으로 한때 실크로드의 활발한 무역로였습니다. 거대한 불상들이 있는 바미안 계곡은 전쟁으로 파괴되기 전까지 이 나라의 문화적 풍요로움을 증명했습니다. 오늘날 아프가니스탄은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곳 중 하나입니다. 탈레반의 귀환은 수십 년간의 발전을 지웠습니다. 여성과 소녀들은 교육을 금지당하고 직업을 박탈당하고 침묵을 강요당합니다. 자살, 폭탄 테러, 납치, 분쟁이 일상생활을 지배하면서 여행자는 드뭅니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은 여전히 잊을 수 없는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반데아미르의 터키색 호수, 시간이 멈춘 듯한 외딴 마을. 수세기를 이어온 환대 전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움은 두려움과 억압 속에 갇혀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단순히 위험한 곳이 아니라 비극적인 곳입니다. 깐투 이란, 히잡 뒤에 숨겨진 아름다움. 이란은 세계에서 가장 역설적인 국가 중 하나입니다. 테헤란이나 시라즈에 발을 들여놓으면 따뜻함과 환대를 받게 될 것입니다.
현지인들은 종종 낯선 사람들을 차나 가족 식사에 초대합니다. 이란 여성들은 우아함, 지성, 예술성으로 유명하지만 엄격한 법률이 그들의 모든 움직임을 규제합니다. 히잡은 필수이며 이를 어기면 체포될 수 있습니다. 여성들의 자유를 요구하는 최근 시위는 세계의 관심을 흔들었습니다. 이란은 갱단이나 카르텔 때문이 아니라 국가 통제와 정치적 긴장 때문에 위험합니다. 관광객들에게 이 나라는 매혹적이면서도 위협적입니다. 현란한 타일로 장식된 모스크는 천국으로 가는 관문처럼 보입니다. 그 바자회는 향신료, 실크, 웃음소리로 가득합니다. 이란은 아름답고 시적이지만 갇힌 고대 페르시아의 환생입니다. 전 예멘. 세계가 잊은 인도주의적 위기. 예멘은 한때 아라비아 유산의 보석이었습니다. 사막의 맨해튼이라는 별명이 붙은 시밤의 진흙 벽돌. 고층 건물은 건축학적 경이로움입니다. 그 도시들은 향신료 시장과 고대 모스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예멘은 절망의 땅입니다. 내전으로 나라가 찢어져 세계 최악의 인도주의적 위기 중 하나가 발생했습니다. 수백만 명이 기근 직전에 살고 있는 반면 공습과 무장단체는 지역사회를 황폐화시킵니다. 여성과 어린이가 가장 고통받습니다. 굶주림, 질병, 폭력이 희망을 앗아갑니다. 여행자들에게 예멘은 거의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혼란 속에서 안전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문화는 지속됩니다. 예멘의 시, 음악, 환대는 어려움 속에서도 살아남아 외부인들을 놀라게 하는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예멘은 아름다움이 여전히 폐허 속에서 속삭이지만 비극이 그것을 덮어버리는 곳입니다. 십일 일 소말리아, 해적, 빈곤, 끊임없는 전쟁. 아프리카의 뿔에 있는 소말리아는 번영의 땅이어야 합니다. 그 해안선은 인도양을 따라 수천 킬로미터 뻗어 있으며 깨끗한 해변과 어촌 마을이 점재해 있습니다. 그러나 대신 소말리아는 무법과 해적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소말리아 해적은 한때 국제 해운 경로를 공포에 떨게 하며 거대한 화물선을 납치하고 수백만 달러의 몸값을 요구했습니다. 육지에서는 수십 년간의 내전과 안정된 정부의 부재로 국가가 분열되었습니다. 폭탄 테러와 무력 충돌이 흔하며 모가디슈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수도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여성들에게 삶은 특히 가혹합니다. 빈곤, 제한된 교육, 폭력이 일상입니다. 그러나 소말리아는 구전 전통, 노래, 스토리텔링이 풍부한 시적 문화라는 숨겨진 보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위험이 그것을 가리기 때문에 이 면을 거의 보지 못합니다. 소말리아는 가슴 아픈 역설입니다. 십일 위 시리아, 폭탄 아래 고대 도시들. 시리아는 한때 여행자들의 꿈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지속적인 거주 도시 중 하나인 다마스쿠스는 구불구불한 바자르, 황금돔이 있는 모스크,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살아있는 역사를 제공했습니다. 알레포의 요새와 팔미라의 유적은 유네스코 보물이었습니다. 오늘날 이 유산의 많은 부분이 전쟁으로 인해 폐허로 변했습니다. 십 년 넘게 시리아는 내전, 공습, 화학 공격을 견뎌냈고 수백만 명이 이주했습니다. 가족들은 이웃 국가에서 난민으로 살고 있으며 남은 사람들은 폭격과 부족에 직면해 있습니다. 여성들은 종종 폐허 속에서 아이들을 키우며 생존의 무게를 짊어집니다. 관광객에게 시리아는 출입 금지 구역입니다. 모든 거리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파괴에도 불구하고 시리아 음식, 음악 및 전통은 전 세계 사람들에 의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리아는 단순한 전쟁 지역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아름다움이 얼마나 깨지기 쉬운지 상기시켜줍니다. 십삼. 이라크, 메소포타미아의 영광에서 현대의 폭력으로. 이라크는 문명의 요람으로, 메소포타미아는 수천 년 전에 문자, 수학, 농업을 탄생시켰습니다. 바빌론과 우르의 유적은 인류 최초의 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은 역사의 혈관처럼 흐릅니다. 그러나 현대 이라크는 전쟁으로 상처 입은 땅입니다. 이천삼 년 미국의 침공, 종파 간 갈등, 아이에스아이에스의 부상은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자살 폭탄 테러, 납치, 정치적 불안정이 끊임없는 위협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성에게 삶은 전통, 현대적 열망, 지속적인 불안정 사이의 외줄타기와 같습니다. 감히 방문하는 관광객은 종종 고대 유적지와 종교적 랜드마크에 매료되지만 안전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이라크는 모순을 구현합니다. 문명의 발상지이지만 오늘날 가장 위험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십사. 리비아, 석유부와 전쟁의 그림자.
리비아는 한때 석유와 지중해의 아름다움으로 가득한 번영의 국가였습니다. 렙티스 마그나의 로마 유적과 해안 도시는 관광에 엄청난 잠재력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일 년 무아마르 카다피어의 몰락 이후 리비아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라이벌 민병대, 외국의 개입, 내전으로 인해 국가는 불안정해졌습니다. 여성에게 일상생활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장단체가 지배하는 사회에서 제한된 자유, 괴롭힘, 취약성에 시달립니다. 한때 번화한 중심지였던 트리폴리와 벵가지는 이제 혼란의 상징입니다. 인신매매는 또한 리비아를 괴롭히고 있으며 이주민들은 유럽으로 향하는 사막을 통과하면서 종종 잔인한 포로 생활에 빠집니다. 여행자에게 리비아는 보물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탐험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석유는 풍부하지만 평화는 부족한 대조의 국가입니다. 티디지나우가 아이티 재난으로 산산이 부서진 낙원. 카리브해에 위치한 아이티는 회복력의 나라입니다. 천팔백사 년 성공적인 노예혁명으로 탄생한 최초의 흑인 공화국이며 드럼 연주, 예술, 춤, 부두교 정신으로 가득한 활기찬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재해로 인해 이 자랑스러운 나라는 황폐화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지진으로 수십만 명이 사망하고 수백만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허리케인과 정치적 혼란은 위기를 심화시켰습니다. 오늘날 포르토프랭스는 갱단 폭력, 납치, 극심한 빈곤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여성과 어린이는 특히 취약하며 매일 굶주림과 불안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관광객에게 아이티는 위험한 곳이지만 해변과 산은 잃어버린 낙원을 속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티인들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굳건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악, 카니발, 창의성은 고난 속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아이티는 비극적이면서도 영감을 주는 나라입니다. 베네수엘라의 미녀 여왕부터 아이티의 회복력에 이르기까지 이 십오 개국은 위험이 종종 문화와 힘과 함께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치명적이면서도 아름답고 비극적이면서도 자랑스러운 역설의 땅입니다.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감히 안으로 들어가시겠습니까?